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이십 층짜리 어, 주상복합 아파트라고 해야 되죠. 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도 역시 이런 식의 건물들은 주차장들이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장 보시게 되면은 겹주차 단 한 대도 없이 일렬 주차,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지상 일 층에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이제 지하로 내려가셔서, 어, 램프식으로 내려갑니다. 예, 기계식 주차가 아니고 램프로 내려가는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근데 대신에 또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는 아니고요. 어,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지하로 내려가시면은 기계식 주차도 조금 준비가 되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주차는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한 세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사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 보시기 전에 여기는 이렇게 복도에 예, 개인 창고를 한 세대씩 주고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지 않은 예, 창고가 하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그맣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뭐 짐 같은 거 간단히 놓으실 수 있는 거, 기주품 같은 거 말고요. 일반 잡동사니 같은 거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이 이렇게 창고를, 개인 창고를 세대 앞에 한 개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 바닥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칸 중에 가운데 칸이 예, 거울로 돼 있다 보니까 나가실 때 이렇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을 걸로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도 당연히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벽지 사용하지 않고 전실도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네, 회색으로 어, 마감을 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파보드 사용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예, 거실, 넓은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십 층 건물 중에 이십 층입니다. 예, 잔여 세대가 이렇게 고층만 남아 있어요. 왜냐? 고층이 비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층, 저렴한 세대는 조금 분양이 많이 됐고요. 이제 고층 위주로 조금 많이 남았고, 그리고 만약에 정말 저렴한 거 찾으시면은 지금은 앞이 이렇게 뻥 뚫려 있잖아요. 어, 마킨 타입은 정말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여기는 조금 독특하게, 예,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벽면에 붙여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파자리겠죠? 예, 소파자리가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삼, 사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리클라이너 쓰신다면은 오, 육인용도 문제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반대쪽 보시게 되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아트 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거실폭이 작지 않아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어, 사 미터가 넘습니다. 거실폭이. 어, 거실폭이 사 미터 삼십 정도 되기 때문에 작지 않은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역장, 기역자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냉장고짜리 두 칸 깔끔하게 들어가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유리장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키 큰 장이 없는 대신에 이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 쪽으로, 예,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별도로, 예, 식탁을 갖고 오지 않으셔도 여기 의자만 놓으시면은 식탁 용도로 아일랜드 식탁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집의 장점은요, 어, 세탁실이 바로 빠져 있다는 거예요. 별도로. 자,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으로 닫을 수도 있고, 세탁기 건조기는 이쪽으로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옆쪽은 또 장 같은 거 이쁘게 짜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선반 같은 거 짜셔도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세탁실이 별도로 빠진 구조예요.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자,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예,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당연히 여기는 거실하고, 어, 거실하고 안방이, 예, 시스템 에어컨 두 대가 들어가고요. 안방에도 이렇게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이고, 어, 세탁실을, 어, 세탁기 두 대 쓰는 가구도 많아요. 예, 세탁기 두 대 쓰신다고 하시면은 여기 수도 배관도 준비가 돼 있어서 안방 베란다 아니면은, 어, 세탁실 사용하시면은 여기를 조금 더 넓게 안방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 게 안쪽에 화장대하고요. 어, 이렇게 조금 데일리로 입는 옷들, 자주 입는 옷들 걸 수 있게끔 시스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붙박이는 하셔야 돼요. 네, 붙박이는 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네, 삼천사백에 삼천오백입니다. 예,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은 요쪽 딱 벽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잖아요. 이 벽부터 요 벽, 벽까지 열한 자기 때문에, 어, 열한 자 장 같은 거 이쁘게 붙박이 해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에 이런 식으로 화장대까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 그리고 이쪽으로 코너 선반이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어요. 예. 샤워는 가능하긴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넓지는 아닌데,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예, 샤워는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이쪽으로, 입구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집의 장점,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중간방, 작은 방에 세탁실이 없어요. 그래서 방을 크게 뽑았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자녀분들 쓰는 방으로서 조금 아쉽지만 에어컨은 없습니다. 에어컨은 안방하고 거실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생활하는 삼 종 가구 들어갑니다. 자, 삼천이백에 이천육백. 예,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생각보다, 예, 생활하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하기, 하는 데는 넓게. 아, 장점이 뭐냐면 세탁실이 바로 빠졌기 때문에 중간방 작은 방에 세탁실이 베란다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넓게 뽑아요. 이렇게 두 번째 방 있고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하고 거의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예, 비슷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어, 자녀분들이, 예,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방 사이즈. 자, 이천육백에 이천육백에 삼천이백. 그냥 중간 방하고 세 번째 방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사이즈가 거의 비슷합니다. 예, 생각보다 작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넉넉하게, 어, 사용은 하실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쪽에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입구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자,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코너 선반 두 개 준비가 돼 있고요. 조금 아쉽지만 파티션은 쳐져 있지 않아요. 예, 추후에 파티션 설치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까지 생각보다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서향입니다. 예, 조금 서향은 뻥 뚫려 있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높아요. 어, 나는 가격대 좀 낮은 거를 찾으시는 분들, 앞에가 조금 막히더라도 가격대 낮은 걸 찾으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저하게 가격이 많이 떨어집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